그 당시에 최고의 학문을 배우게 하시고, 그리고 광야를 통해서 한없이 겸손한 삶을 배우게 하시고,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한 민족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위대한 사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을 통하여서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주님 앞에, 민족 앞에 귀하게 헌신하도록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렇죠. 대개 안락할 때에 자신의 사명을 잊어버려요. 소위 세상의 재미가 충만한 그런 시간 속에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을 잃어버리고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마치 천년만년 살아갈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 땅이 아무리 좋았을지라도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가야만 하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약속해 주신 그 약속이, 그 사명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편안했을 때는 이것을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시련이 닥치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했습니다. 광야로 불러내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야 할 곳이 있음을 다시 한번 분명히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 성경을 보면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한 길에 앞으로 발행을 하였고, 하나님께서 영광의 구름으로 그들을 인도하실 때 그들은 함께 그 길을 따라갔고, 또한 그 구름이 멈추게 되면 그들의 가던 길도 멈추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그들이 그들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하루하루의 삶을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지막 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이 땅이 모든 것의 끝입니까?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집에, 그 안방이 나의 종착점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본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본향에 도달하기, 다다르기 전까지는 우리는 어차피 나그네 인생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신앙적으로 말하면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미 절반을 걸어온 사람도 있고, 그리고 삼분의 일을 걸어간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늘 깨달아야 할 것은 이 땅의 삶이 편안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우리가 가야 할 본향, 우리가 감당해야 할 사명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명, 이것을 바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내가 예배 드리는 순간, 그 예배 드리는 순간은 아, 하나님 그렇지요. 내가 가야 할 길이 있는 것이지요. 내가 머물러서는 안 되지요. 여기다 미련을 둬서는 안 되겠지요. 하나님 앞을 향해서 믿음으로 나가야 되겠지요. 이것을 주님께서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사명을 깨달을 때 우리의 삶에는 해야 될 것들이 생깁니다. 바빠집니다. 분주해집니다. 소망이 넘칩니다. 에너지가 생깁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예배는 우리의 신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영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사명을 회복해 주시니 바로 우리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를 주님 앞에 귀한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다. 소홀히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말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주님 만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일주일에 있는 많은 사건 가운데 가장 중요하고 설레이는 순간이 바로 주님을 만나는 그 예배의 순간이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락펠러를 모르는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 중에 아무 하나도 없을 줄로 압니다. 그에 대한 평가가 이런저런 평가가 있지만 그는 어쨌든 좋은 일을 한 크리스찬 부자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신앙인이었던 그의 어머니가 그에게 내려준 열 가지 유언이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읽고 또한 마음속에 두고 있습니다. 그 유언 가운데 하나가 우리의 마음, 오늘 성경 말씀, 이 설교 말씀에 적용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어머니는 락펠러로 하여금 철저한 예배의 삶을 살도록 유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유언을 하시겠습니까? 자녀를 불러놓고 너 평생을 다하는 동안 주님 앞에 철저한 예배의 생활을 하라. 그것이 그의 마음을 지켜주었고 또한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한 사람이 락펠러다 하는 그런 글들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주님 앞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의 포인트는 바로 무엇이냐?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라 드리는 것이라는 거예요.
구경꾼은 더 이상 예배자가 아닙니다. 내가 함께 예배에 참여하는 참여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잘했군, 못했군, 좋았어, 시원찮았어, 이것을 표현하는 것이 예배자가 아니라 내가 예배의 한 구성원이 돼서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참여자가 될 때, 그래서 예배를 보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는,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성도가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쁨으로 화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배하는 인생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본분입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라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의 몸을 마치 살아있는 제물처럼 주님 앞에 드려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택한 본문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예배자의 바른 자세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에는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 마음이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예배를 통하여 여러분들을 만나길 원하십니다. 주님 앞에 나가십시오. 기쁨으로 나가십시오. 회복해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고대하며 나가십시오. 주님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인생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무엇을 통해서? 바로 예배를 통해서. 예배에 생명을 걸 수 있는 우리 교회 그리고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불러주시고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에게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며 함께 새롭게 다시 한번 주님 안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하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명하여 주셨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놀라운 인생의 회복을 체험하여서 이 땅 위에 살아가는 동안 믿음의 사람으로서 정말 기쁜 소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예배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최선을 다해서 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그런 교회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가정의 예배를 통해서, 직장의 예배를 통하여서, 또한 작은 소그룹의 예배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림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 인생의 많은 부족한 부분들이 회복되는 아름다운 신앙의 경험을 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사랑 노래하리라 영원토록.